성경은 하나님의 사랑을 담아놓고 있습니다. 사랑은 여기 있으니 어디 있다고요? 자꾸 거기 있다고 착각을 합니다. 사랑은 여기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은 특징이 있습니다. 사랑에 매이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보이지 않지만 뭔가에 매여 살고 있습니다. 이 땅은 누구한테 매여 살고 있지요? 태양에 매여 운행하고 있습니다. 달은 지구에 매여 있습니다. 그런 것처럼 모든 생명은 하나님께 매여 있습니다. 보이지 않지만 끈이 없지만 거기에 붙잡혀 있습니다. 히브리서 일 장에 말씀하기를 능력의 말씀으로 모든 만물을 붙드심에라고 하셨습니다. 말씀에 모든 만물은 매여 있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구십일 절에 말씀하기를 천지가 주의 규례대로 오늘까지 있음은 만물이 주의 종이 된 연고니이다. 천지가 주의 규례에 묶여있고 매여 있습니다. 만물이 주인의 뜻에 따라 움직이고 있습니다. 보이지 않지만 그게 사실입니다. 밤과 낮이 교체할 때마다 낮에는 사람이 나와 일을 하고 밤에는 들어가서 자고, 밤에는 짐승이 기어 나오고 낮에는 짐승이 들어가서 자고, 보이지 않지만 해와 빛에 따라 이 세상의 모든 이치가 움직이고 있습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과 사랑에 매여 있습니다. 안 그렇습니까? 부모는 누구한테 매여 있을까요? 자식에게 매여 있습니다. 자식은 누구한테 매여 있을까요? 부모한테 매여 있지 않습니다. 참 이상하죠? 음. 그 매여 있는 사람은 많이 속이 상합니다. 왜? 자기의 의지와 자기의 뜻을 내려놔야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영혼에게 매여 있습니다. 그래서 자기의 모든 영광을 뒤로하고 십자가에 피 흘려 주시면서 나를 사랑하셨습니다. 그게 매여 있는 모습이기도 합니다. 영혼은 복음에 매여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성경을 열네 권 기록을 하실 때에 그 복음에 매여 있기 때문에 기록을 하면서 삶을 거기에 매여 살았습니다. 이게 잠깐 접고요. 디모데 후서 이 장을 보겠습니다.
디모데 후서 이 장 구 절을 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복음을 인하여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고난을 받았으나 하나님의 말씀은 매이지 아니하니라. 복음을 인하여 내가 죄인과 같이 매이는 데까지. 이 죄인과 같이 매인다는 말은 감옥에 들어가면은 쇠사슬에 매입니다. 착고에 채워집니다. 그게 매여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움직일 수도 없고 거기에 붙잡히는 것을 매여 있다라고 말합니다. 복음 때문에 내가 죄인과 같이 매여 있다. 죄는 아니지만 복음 때문에 죄인처럼 끌려다니는 겁니다. 우리 구원을 받지 않았다라면 교회에 매여 있을까요? 어떨까요? 구원받지 않으면 교회에 매여 있을 일이 없습니다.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이 없다면 주님이 내게 일을 맡길까요? 주님의 일에 매여 있을까요? 우리 언제든지 포기할 수 있고 언제든지 버릴 수도 있습니다. 그 일을 하는 가운데 땀을 흘리고 오해를 받고 속상하고 피곤할 일이 없습니다. 왜? 매이지 않으니까. 근데 매인 사람은 그 주님 때문에, 복음 때문에 죄인과 같이 매여 있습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 하나님의 말씀은 매여 있지 않습니다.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은 어딘가에 붙잡혀 매여 끌려다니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은 매여 있지 않습니다. 매여 있는 지구가 일 년 한 바퀴 돌잖아요. 열매를 맺힙니다. 그리고 자랍니다. 추위와 더위를 견딥니다. 왜? 매여 있는 가운데 변화가 생기는 겁니다. 지금도 하계수양의 이 차 형제자매들이 영혼 때문에 매여 있습니다. 그러시죠? 매여 있습니다. 그 말씀의 복음 때문에 옆에서 그 영혼에게 매여 있습니다. 혹시나 마음이 날아갈까 봐, 혹시나 말씀이 그 사람에게 멀어질까 봐 노심초사 매여 있습니다. 매여 있는 사람은 죄인입니다. 부모는 자식한테 매여서 뭐처럼 살아가요? 예? 부모가 죄인처럼 살아가요. 엄마 밥 줘! 그러면 네, 그걸 해줘야 돼.
그렇지요? 그게 매여 있는 겁니다. 매여 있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너무나 괴롭고 슬픈 일입니다. 아내는 누구한테 매여 있을까요? 예? 남편에게 매여 있습니다. 남편의 사랑을 먹고 살아가야 되는데 그 사랑과 은혜가 없다면 아내는 그 매여 있는 고통이 얼마나 크겠습니까? 바울은 복음에 매여 있는 사람이고 그 복음에 매여 죄인과 같이 살았습니다. 여기 교회에 계신 일꾼들은 오라면 오고 가라면 가잖아요. 안 그렇습니까? 저는 어떤 사람들이 전화와서 목사님 오세요. 네, 가야 돼요. 왜? 복음 때문에 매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집사님 오세요. 네, 가야 돼요. 가면 좋은 소리를 듣기보다 여러 가지 어떤 어려움과 불편함을 견뎌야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왜죠? 그 사랑에 매여 있어서 그렇습니다. 매여 있다는 것은 육신적으로는 너무나 슬프고 고통스러운 일이지만 하나님의 편에서는 매이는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는 능력입니다.